인 우리들은 학교가 같습니다. 인데 당신들은 학교가 같나요? 라아인 네, 우리들은 학교가 같아요. 인데 당신들은 반이 같나요? 라아 아니요, 우리들은 반이 같지 않아요. 철안촌 가를지바인 당신들은 무엇이 같은가요? 나초 롭라찌빠이. 우리들은 학교가 같아요. 트란스 롭라찌빠인 진라찌빠이. 당신들은 학교가 같나요 반이 같나요 나초 롭라찌빠이. 우리들은 학교가 같아요. 콩소 롱바찌빠레. 그들은 고향이 같습니다. 출신 지역이 같습니다. 콩소 롱바찌빠레베. 그들은 고향이 같나요? 라레 콩소 롱바 찌바레 네, 그들은 고양이 같아요. 콩소 파마 찌바레베 그들은 부모님이 같나요? 라마레 콩소 파마 찌바마레 아니요, 그들은 부모님이 같지 않아요. 콩소 가르 찌바레 그들은 무엇이 같은가요? 콩소 롱바 찌바레 그들은 고양이 같아요. 콩소 롱바 찌바레 파마 찌바레 그들은 고양이 같나요? 부모님이 같나요? 검소 롱바 집바래. 그들은 고양이 같아요. 민색 어휘 집바 같은 야니 우리 둘철랑니 너희 둘 야니 집보 우리, 우리 둘만 진짜 집바 반이 같은 롱캉 집바 캐스트 하우스가 같은 롱바 집바. 고향 출신 지역 나라가 같은 파마 지바 부모님이 같은 남루 지바 비행기가 같은 집주 랑콜지바 버스가 같은 로드라 지바 학교가 같은 주록 지바 종교가 같은 라상 지바 사원이 같은 맹강 지바 병원이 같은 앙랑 번호 강 e m a 방번호카바 r u 전화번호 부 bono. Kabara undrum. t a n 탄바, bono. Po undrum. Check 차 o 탄바, t a